안녕 친구들, 오늘은 이렇게 잘 쉽고 재밌게 만들 수 있는 이 부메랑 비행기를 접어볼 거예요. 이거는 원래 A5 용지로 접어야 되는데 A5 용지는 너무 작아가지고 A4로 접어볼게요. 한번 시작해볼까요? 먼저 A4를 이렇게 반으로 접어주세요. 이렇게 삼각형으로 접고 펴가지고 여기 또 맞춰서 접어주세요. 반응이 아무렇게나 찝혀도 괜찮아요. 카드로 쭉 눌러줄게요. 그리고 펴가지고 X 모양으로 여기를 꼬집으면서 이렇게 접을게요. 이렇게 접고 카드로 다시 한 번 더 눌러줄게요. 그리고 여기 꼭지점이랑 이 꼭지점이 만나게 접을게요. 반대쪽도 마찬가지로. 그리고 다시 카드로 꾹 눌러줄게요. 그리고 펴서 뒤집어주고 여기에 이 끝이랑 이 끝이랑 만나게끔 이렇게 접고 접어주세요. 그리고 이렇게 배꼽 비행기 접는 듯이 아래로 내려주면 쉽게 만들 수 있는 부메랑 비행기 완성! 친구들, 어렵지 않았나요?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!